여러분 혹시 예쁜 쓰레기들 때문에 행복 대신 스트레스만 받고 있진 않나요? 유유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입을 옷이 없네 하면서 좌절하고 집에 들어오면 발 디딜 틈 없이 꽉 찬 물건들에 한숨 쉬는 분들 분명 계시죠? 오늘은 이 끝없는 물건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짜 행복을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미니멀리즘입니다. 미니멀리즘? 뭔가 어렵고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훨씬 쉽고 우리 삶을 180도 바꿀 수 있는 마법 같은 방법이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미니멀리즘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물건 정말 행복을 가져다 줄까? 솔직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물건을 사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며 쇼핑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새로운 옷을 사고 갖고 싶었던 물건을 손에 넣었을 때 잠깐은 기분이 좋아져요. 마치 짜릿한 쾌감을 느끼는 것처럼요. 하지만 그 행복 얼마나 오래 갈까요? 며칠? 아니면 며칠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고요? 물건은 잠깐의 만족감은 줄 수 있지만 지속적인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더 많은 물건을 가지려는 욕심을 부리고 결국엔 끝없는 소비의 늪에 빠지게 만들죠. 마치 쳇바퀴 굴러가듯 말이에요. 게다가 물건이 많아질수록 관리하는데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하고 스트레스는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유유 청소하고 정리하는데 시간을 다 써버리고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갖지 못하는 거죠. 미니멀리즘, 그래서 뭐? 미니멀리즘은 쉽게 말해 최소한의 것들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에요. 꼭 필요한 물건만 남기고 불필요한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버리는 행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버리는 과정을 통해 진짜 나에게 소중한 것, 정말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치 텅 빈 캔버스에 나만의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아요. 미니멀리즘은 우리에게 그런 자유를 줍니다. 미니멀리즘, 스트레스를 어떻게 없애주는데? 미니멀리즘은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곳에서 말이죠. 물건과의 전쟁에서 해방. 집에 물건이 많으면 정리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야 하잖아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찾느라 스트레스 받고 결국엔 또 물건을 사들이고 악순환의 반복이죠. 마치 끝없는 소비의 메비우스의 띠와 같아요. 미니멀리즘은 이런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물건이 적으니 관리도 쉽고 시간도 절약되고 스트레스도 줄어들죠. 청소 시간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몰라요. 선택의 고통에서 해방. 옷장 앞에서 아, 오늘 뭐 입지? 30분 고민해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냉장고 문 열고 오늘 뭐 먹지? 1시간 고민. 이런 사소한 선택들이 쌓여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유발한다는 거 아시나요? 마치 매일매일 끝없는 숙제를 하는 기분일 거예요.
미니멀리즘은 이런 선택의 폭을 줄여줍니다. 옷도 음식도 꼭 필요한 것들만 남겨두면 고민할 필요가 없어져요. 시간도 아끼고 정신적인 여유도 얻을 수 있죠. 선택의 순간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으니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에 집중 물건에 얽매이지 않으니 돈을 덜 쓰게 되고 불필요한 소비에 대한 죄책감도 줄어들겠죠. 아낀 돈으로 여행을 갈 수도 있고 배우고 싶었던 걸 배울 수도 있어요. 나를 위한 가치 있는 일에 투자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죠. 마치 나를 위한 작은 사치를 부리는 것과 같아요. 미니멀리즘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 기회를 줍니다. 미니멀리즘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미니멀리즘을 시작할 수 있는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 걱정 말고 따라해보세요. 버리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안 쓰는 물건, 1년 이상 입지 않은 옷, 유통기한 지난 화장품 과감하게 버리세요. 버리는 게 아깝다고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모든 걸 다 버릴 필요는 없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비워나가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는 기분으로 버리는 과정 자체를 즐겨보세요. 소유의 기준을 바꿔보세요. 예쁘니까 언젠가 쓸 것 같아서. 이런 생각은 이제 그만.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가? 를 기준으로 생각해보세요. 꼭 필요한 물건만 곁에 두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마치 내 삶의 큐레이터가 된 것처럼 신중하게 물건을 선택하세요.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은 우리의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책상 위, 침대 옆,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부터 정리해보세요. 깨끗한 공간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준답니다. 마치 나만의 안식처를 만드는 것과 같아요. 좋아하는 향초를 켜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놓는 것도 좋겠죠. 미니멀리즘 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훨씬 즐겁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어요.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고 응원하면서 미니멀리즘 라이프를 함께 즐기는 거죠. 마치 든든한 지원군과 함께하는 것과 같아요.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서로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거죠. 마무리하며 자, 오늘 저와 함께 미니멀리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세요? 뭔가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미니멀리즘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멋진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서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우리 같이 미니멀리즘으로 행복해져요. 그럼 안녕. 번외 꿀팁. 미니멀리즘 관련 책이나 유튜브 채널을 참고하여 더 많은 정보를 얻어보세요. 자신만의 미니멀리즘 스타일을 찾아 즐겁게 실천하세요. 작은 성공 경험을 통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동기를 얻으세요. 미니멀리즘을 통해 얻는 여유 시간을 자신을 위한 활동에 투자하세요.